요즘 일하면서 입을 옷 고르는 게 은근 고민이더라고요. 편안함도 중요하지만 깔끔한 핏도 포기할 수 없고, 그래서 찾은 셔츠. 부드러운 소재에 핏도 예뻐요. 하루 종일 입어도 불편함 없이 편안해서 좋아요. 특히 땀 흡수가 잘 되는 게 장점. 어떤 색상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카키색이 끌리네요. 요즘처럼 더운 날씨엔 편안함이 최고죠. 오늘 나의 선택은 바로 이 셔츠입니다. 빔즈 한정판이라 더욱 특별한 느낌이에요. 피그먼트 염색으로 빈티지한 매력까지 더해졌어요. 무심한 듯 시크한 스타일 어떠세요? 가볍게 외출할 때 뭘 써야 할지 고민이시죠? 요즘처럼 선선한 날씨에 딱 좋은 모자를 찾았어요. 차분한 색감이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캡이에요. 빔즈 보이 X 뉴에라 콜라보 제품이라 더욱 특별해요. 편안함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다면? 주말 오후 햇빛 가득한 카페에 앉아있으니 왠지 모자 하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드러운 코듀로이 소재의 캡이 눈에 띄었어요. 톤 다운된 색감과 빈티지한 느낌이 마음에 쏙. 가을 햇살 아래 어떤 모자를 쓰고 싶으세요? 주말 오후 햇살 좋은 카페에 앉아있으니 기분이 좋아요. 편안한 옷차림으로 산책도 하고 사진도 찍고. 오늘 제가 입은 쇼츠는 풀카운트 Dartford 데님이에요. 13.7 온스 블랙 selvage 데님이라 멋스러움은 물론이고 튼튼해요. 여름 데님 쇼츠 어떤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오랜만에 햇살 좋은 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날씨네요. 가볍게 걸쳐 입기 좋은 원피스를 발견했어요. 빈티지한 프릴과 핀턱 디테일이 사랑스러워요. 허리끈으로 핏 조절도 가능해서 더욱 편하네요. 여러분은 어떤 컬러의 원피스가 마음에 드시나요? 기다릴 가치가 있는 선택. 럽인도쿄.